우리는 세상이 주목하는 수많은 헤드라인을 만들어갑니다. 그 헤드라인은 우리의 특별한 디엔에이에서 시작됩니다. 소프트뱅크에서 시작된 SBI 금융그룹. 전 세계 이십여 개국에서 디지털 금융시장을 선도하는 SBI 금융그룹의 디엔에이를 이어받은 우리는 기업금융과 개인금융의 균형적인 포트폴리오, 핀테크 기반의 혁신금융으로 고객과 함께 성장합니다. 최고의 아이비 전문가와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기업금융시장을 새롭게 개척하고 차별화된 매니지먼트 시스템과 빅데이터 기반의 철저한 리스크 관리로 기업금융 연체관리의 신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와 신용평가 시스템으로 중금리 시장을 선도하고 고객을 위한 혁신 금융상품을 끊임없이 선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 우리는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도전으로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헤드라인을 계속 만들어갑니다. 세상에 없던 금융을 향해 끝없이 도전하는 우리. 우리는 대한민국 일 등 SBI저축은행입니다.